오늘의 오디오 독서 시작합니다. 어린 왕자로 널리 알려진 프랑스 작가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의 소설 중에 야간 비행이 있습니다. 여기에 항공 노선 총괄 책임자인 리비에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파타고니아, 칠레, 파라과이를 출발하는 우편기를 모는 비행사들을 관리하며 비행 노선의 책임을 지는 이 사람은 우리가 보기에는 냉혹해 보입니다. 어느 날 굉장히 오랫동안 비행기를 정비하던 로블레가 실수를 하고 그를 해고해야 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동정과 냉혹한 자신의 책임에 대해 리비에르는 고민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당한가 부당한가 나는 알 수 없다. 그러나 내가 엄격하게 굴면 사고는 줄어든다. 물론 동정은 좋은 것이다. 어쩌면 로블레에겐 책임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잘못은 그를 통해 빚어졌으므로 나는 그 잘못을 해고하는 것이다. 그러니 인간들 때문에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무안항공 사고가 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도 사고의 경위조차 밝히지 않고 아무도 해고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에게 냉혹하다는 욕을 들으면서도 리비에르는 로블레를 해고하지만 그래도 그가 오랫동안 비행기를 정비한 그 시간을 생각해 로블레에게 자벽부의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말하죠. 어디서 문제가 생기든 발견하자마자 바로 뿌리 뽑지 않으면 표지등 고장 같은 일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어. 우연이라 할지라도 잘못의 매개자를 발견했을 때 눈 감아주는 것은 범죄야. 라고 말입니다. 그는 피곤한 육신이 감성에 빠지는 그 순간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 우편기가 도중에 헛되이 되돌아와서는 안 돼. 내가 내 사람들을 엄격하게 다잡지 않으면 밤이 항상 그들을 위협할 거야. 소설의 내용은 오디오 독서에 맞게 원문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서 작가가 인용했습니다. 서 작가였습니다.